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자, 합시다. 어떻게 할래? 2x지.
네.
여기서 뭐 안에 거 먼저 할래? 아니면 밖에 전개할래?
선생님 방법대로 일단 그래도 안에부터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래, 그러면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. 그치?
네.
X 플러스 여기서 어떻게 할래? 이 전개하는 게 낫단 말이야. 응?
그쵸.
5x 마이너스 3분의 3x 빼기 5 이렇게 나와, 안 나와?
나오죠.
그러면 2x 빼기 3이고 3으로 통분하자는 거지.
그렇죠. 3으로 통분하면은
그러면 6x였으니까 18x 빼기 3x
이 30, 아, 3x 빼기 5.
그 다음 빼기 5 하면 틀리지. 플러스로 해야지.
그렇죠.
그래서 여기 3이 있었던 거야. 절미한 3. 그럼 어떻게 돼? 2x 빼기 15x 플러스 5지.
얘네 둘 약분된 거죠?
약분 돼버린 거지. 마이너스 13x 마이너스 5 나와, 안 나와? 이게 답인 거야.
나와요.
이걸 내가 시켜보면 100명 중에 응?
네.
황수 다니는 애들도 맞아도 틀린단 말이야. 이거 10명 중에 다 맞는 애는 진짜 한 두세 명도 안 돼.